자, 지금 요 예제에 대한 진행 상태가 지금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요 예제는 오늘 HTML까지만 일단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바스크립트 부분은 이제 내일 좀 시간 여유 있을 때 이어서 하는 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제가 22단원 파일을 지금 보내드렸는데 짧은 시간 안에 크게 부담 안 되실 예제 한두 개 정도만, 한 개는 너무했고 한 두 개 정도만 먼저 땡겨서 진행을 하고 이제 오늘 진도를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자, 어찌됐건 JS 파일에다가 뭔가 작성을 하고 나면 이거를 이제 HTML 파일에서 끌어다가 쓴다. 지금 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러면 이 완성된 이 모듈 파일 하나를 제가 제 홈페이지에 올려놓는 거예요. 아무나 갖다 쓰세요라고 제 홈페이지에 올려놓는 거죠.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만약에 검색에 노출이 된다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제 검색을 타고 들어와서 이걸 갖다 쓰겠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전제를 다는 거죠. 갖다 쓰시는 거는 맘대로 갖다 쓰시고 무료인데 이거 써서 생기는 문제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당연히 걸어야죠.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떡해요. 그리고 하나를 더 다는 거예요. 대신에 뭔가 문제점이 생기면 피드백을 좀 주세요. 혹은 개선을 하시면은 저도 좀 공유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퍼지는 형태를 오픈소스라고 해요. 예전에 jQuery가 한참 유행할 때는요, 진짜로 이거를 저마다 개인들 홈페이지 같은 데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도 jQuery 쪽에서는 모듈이라는 얘기를 안 쓰고 플러그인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그래서 jQuery plugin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런 것들 많아요. 누군가 리뷰를 해놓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따라가면서 하나씩 보면서 이거 좀 나한테 필요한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되면은 일일이 이렇게 다리품을 팔면서 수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jQuery 스타일 방식이었어요. 이게 얼마나 낭비예요. 그쵸? 그리고 내가 예전에 받았던 플러그인인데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가봤더니 홈페이지가 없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태반이고요. 그래도 이런 거 데모 같은 거 타고 들어가 보면은 보통 이렇게 해서 사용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쭉 설명이 돼 있어요. 이거 보면서 이제 다른 사람이 만든 모듈을 내 코드에다가 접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별로 이런 플러그인들을 등록할 수 있는 일종의 마켓 같은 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는 npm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그 자바스크립트 플러그인들을 이제 등록을 해놓으면은 사람들이 여기를 통해서 내려받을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AOS라는 애를 검색을 해보면 여기 AOS라고 나오죠. 타고 들어가 보면은 이제 간단하게 데모라든지 아니면은 간단한 사용 방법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원작자 사이트에 대한 링크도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이브러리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온라인에 돌아다니는 여러 가지 플러그인들 중에 그냥 제 입맛에 맞는 것들 위주로 선별을 한 거예요. 이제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기본기가 어느 정도 쌓이고 나면은 사실 실제로 작업하는 거에 한 70% 이상은 이런 거 다운받아서 써요. 여기부터는 정보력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 브라우저들도 보면은 지금은 정리를 좀 해갖고 없어졌는데, 이렇게 나중에 꼭 살펴봐야지라고 하는 플러그인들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놔요. 공부거리라고 뭐 이렇게 또 들어가 있고요. 나중에 봐야지 하는 이런 오픈소스들을 이렇게 쟁여놓는데, 제가 이것도 유튜브 영상이랑 똑같더라고요. 쟁여놓기만 하고도 안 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이 쌓였어요. 언젠간 봐야지 하고 있는데. 자, 그런 것들을 이제 React로 넘어가면은 아까 제가 npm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설치했던 맨 처음에 깔았던 Node.js 안에 보면은 npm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그냥 npm이라고만 치면은 사용 방법이 이렇게 안내가 돼요. 요거를 통해서 이제 그 오픈소스 플러그인들을 이제 내려받게끔 되어 있고요. HTML 하면서도 이렇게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은 좀 더 익숙하게 다리품 파는 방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가 AOS라고 하는 플러그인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이트 주소 나와 있는 게 예제 보시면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레퍼런스를 이제 저 나름대로 정리를 해놨는데, 여기 나와 있는 주소는 그 플러그인에 대한 그 매뉴얼 겸 데모 페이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설명글들은 요 매뉴얼을 좀 더 잘 이해하실 수 있게 제가 요약을, 핵심 부분을 좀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
그 플러그인들을 내려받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데모가 있는데 플러그인마다 이제 접근하는 방법이 조금 상이하기는 해요. 이건 많이 찾아보셔야 돼요. 여기 지금 요 고양이랑 문어 합쳐놓은 것 같은 요 아이콘이 그 GitHub이라는 사이트 링크예요. 거기 로고거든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요. 이 GitHub이라고 하는 곳이 뭐냐면은 소스 코드 전용 웹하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개발자들이 여기다가 지들이 만든 코드 자랑하듯이 올려놔요. 물론 이제 좀 더 긍정적인 표현도 많이 있지만 일단은 그렇게 표현하겠습니다. GitHub은 우리 React 들어가는 날 확인할 거고요. 보시면 이제 그 데모라든지 매뉴얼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이거를 그냥 제가 먼저 보고 이거를 그냥 전달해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 만든 코드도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또 보셔야 되는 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다운받으면은 일종의 낭비예요. 무슨 얘기냐면 홈페이지가 두 개 있다고 칠게요. a.com이라는 사이트가 있고요. b.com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 두 군데가 똑같은 플러그인을 쓰는 거예요. 어디에선가 같은 플러그인을 다운받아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jQuery 같은 거요. jQuery로 하죠. 편하게. jQuery.js라는 파일을 내려받고 jQuery.js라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자기들 사이트에 탑재를 했어요. 그럼 이제 제가 여기에 접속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웹브라우저 안에는요, 캐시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캐시가 뭐냐면 한 번 접속했던 페이지에서 쓰이는 이미지, CSS 파일, 자바스크립트 파일 이런 것들 있죠. 이거를 기본적으로 브라우저가 다운로드를 받아야 열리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페이지를 10번 접속했는데 10번 다 다운로드 받으면 낭비잖아요. 그래서 한 번 접속했던 페이지에 있는 파일들을 일정 기간 동안 저장을 해 놓는 거예요. 컴퓨터 안에. 그러면 다음번에 그 페이지를 접속했을 때는 이미 저장해 놓은 파일을 재활용하기 때문에 로딩 속도가 좀 단축이 돼요. 근데 그게 이 캐시라는 공간이 이 사이트의 도메인별로 폴더를 만들어서 관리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a.com용 폴더가 있고요. 여기에 b.com용 폴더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접속했을 때는 jQuery.js를 여기다 보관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접속했을 때는 똑같은 소스 파일을 여기 또 보관하는 거예요. 취지는 좋은데 이것도 좀 낭비가 생겨요. 자바스크립트 파일이나 이미지 파일, 예를 들어서 이미지 파일 남의 사이트에 있는 거 URL로 끌어올 수 있잖아요. JS 파일도 마찬가지고 CSS 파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식이 아니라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A.com이 있어요. B.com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쓰고자 하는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등록되어 있는 jQuery.com이 있어요. 여기에는 당연히 jQuery 소스 코드가 있겠죠. 자, a.com에서 HTML 상에서 script src라고 한 다음에 https code. 이건 하도 써갖고 외웠어요. jQuery.com 슬래시 jQuery.min.js라는 파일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 사이트에 주소를 걸어버린 거죠. b.com에서도 마찬가지로 jQuery를 이 사이트에 주소를 걸어버린 거예요. HTML 안에. 그러면 내가 접속을 했을 땐 a.com에 접속했을 때 이 jQuery 파일은요, code.jquery.com이라는 폴더에 저장이 돼요. 여기서도 여기 접속해도 지금 같은 주소를 걸었으니까 a.com에 접속했을 때 캐시 영역에 code.jquery.com 이라는 폴더 안에 파일이 생성이 되면은 b.com에 접속했을 때는 새로 다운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같은 사이트를 걸었으니까. a.com에서 저장한 파일을 그대로 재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를테면 소스 코드를 품앗이 하는 거예요. 어, 이거 괜찮은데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코드만 등록해 놓는 사이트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배포되는 형태를 Content Delivery Network라고 해서 CDN이라고 부릅니다. 이 대표적으로 CDN 서비스를 하는 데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그다음에 CNS, 뭐 무슨 JS 뭐 몇 군데 사이트가 있어요. 그리고 걔네들의 특징이 서버를 전 세계 여기저기 퍼뜨려놔요. 그래야 국가별로 접속해도 속도 차이가 미미하니까요. 이게 만약에 시스템이 미국에만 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접속하는데 한참 걸릴 거예요. 실제로 거리에 따른 물리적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플러그인 같은 거 사용하실 때 물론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 받아놓고 쓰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여기 매뉴얼 사이트를 들어가 봤을 때 쭉 보면 이제 how to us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법이 나와 있어요. 뭐 installation, 자, basic 보시면은 일단은 CSS가 같이 필요한 애인가 봐요. CSS를 참조하라고 하는데 지금 주소 형식으로 알려주잖아요. 요걸 바로 갖다 쓰시면은 굳이 다운로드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요런 자바스크립트 body 태그 끝나기 직전, 그쵸? body 태그가 closing하기 전에 요 스크립트 파일을 걸고 그 다음에 aos.init라는 코드를 호출하세요 라고 지금 안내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했어요. 여기 위에 CSS 박아놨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스크립트 박아놓고 aos.init라고 호출했습니다. 그대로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박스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사이즈 300에 200, 폰트 사이즈 40 주고 글자 크기 화이트, 배경 색깔 주황색, 뭐 적당히 주고요. 상하 마진 250, 가운데 정렬해서 박스 여러 개가 좀 간격을 두고 떨어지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코드를 이제 주석으로 잠깐 막아놓으면 그냥 div 태그가 지금 다 걸려 있구나. 자, 그냥 화면상에 이렇게 div 태그들 쭉 나열을 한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매뉴얼을 다시 살펴보면 데이터로 시작하는 속성은 자바스크립트에서 갖다 쓰려고 개발자가 정의한 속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플러그인을 만든 사람이 데이터 AOS라는 속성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fade up 이라는 값을 적용하면 이런 효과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은 fade down. 내리면 fade right, fade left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다시 원래대로 돌리고 테스트를 해봤더니 data AOS라는 속성이 애니메이션 종류를 의미하는 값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요 예제를 준비하기 위해서 그 reference 페이지를 수없이 많이 왔다 갔다 해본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없나 봤어요. 애니메이션 종류가 여기 계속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서 이 효과 괜찮은데 싶으면 이제 값을 갖다 쓰면 돼요. 네, flip도 있고요. 줌 효과도 있네요. 종류가 되게 많죠. 자, 근데 갑자기 밑에서 느려지는 거예요. 뭔가에서 봤더니 data AOS duration, 보통 애니메이션에서 duration이라고 하면 재생시간이에요. 3초에 걸쳐서 재생해라 라는 의미인 것 같아요. 요걸 주면은 효과가 좀 달라질 수 있겠구나. 예, 좀 빠른 것도 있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nchor placement, data AOS anchor placement, top, bottom 이런 값들이 있더라고요. 예, 요거에 대해서 이제 또 분석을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정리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data AOS는 애니메이션 종류예요. 말 그대로. 어떤 종류가 있는지는 아까 그 페이지 한 번씩 왔다 갔다 해보시면 될 거고요. data duration은 애니메이션 속도입니다. 1000분의 1초 단위예요. 그래서 duration 600이라고 주면 0.6초가 되는 거죠. 자, data AOS easing은요, 애니메이션 재생 옵션인데, 그 CSS transition 속성 값을 따라요. 그래서 뭐 얘가 이거예요. 계속 등속 운동을 할 거냐, 점점 빠르게 갈 거냐, 점점 느리게 갈 거냐, 빨라졌다가 느려질 거냐, 뭐 이런 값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그 느낌도 요 페이지를 직접 보시면서 그 취향에 맞는 효과를 찾으시면 돼요. 계속 왔다 갔다 해보면은, 내리다 보면은 줌까지 들어가고요. 자, 여기부터 보면은 속도가 천천히 생기거나 되게 느리게 근데 얘는 자세히 보시면은 되게 느렸다가 점점 빨라져요. 이런 느낌. 얘는 확 갔다가 꺼지죠. 그래서 저는 봤을 때 가장 그 마음에 들었던 효과가 요거였어요. 점점 빨라지는 효과. 이게 대부분 웹페이지를 이 효과를 많이 쓰는 것 같아서 이제 이 옵션을 갖다 걸었고요.
자, data easing. 그 다음에 data AOS offset이 있고 data AOS anchor placement가 있어요. 요 placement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됩니다. 원래는 이제 offset만 있던 건데 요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offset이라는 속성을 제가 여기랑 여기 처음 거랑 마지막 거 두 개만 써놨거든요. 자, 이 offset은 대상 요소가, 애니메이션이 걸린 요소가 화면 하단으로부터 떨어진 거리를 뜻해요. 그러니까 웹브라우저 화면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모니터 화면 전체다. 모니터 화면 전체 요만큼이 웹브라우저라고 하면 offset이 0인 거잖아요. 그럼 div 박스가 화면 밑바닥에 바로 도달하면은 애니메이션이 작용을 해요. 그럼 얘를 아까 맨 밑에 있는 거는 100이라고 줬거든요. 그러면 얘는 브라우저가 이만큼 있을 때 박스의 높이가, 여기 박스의 시작 위치가 화면 하단으로부터 100 정도 올라오면은 애니메이션이 작용을 해요. 처음에는 이제 이걸로 조절을 했어요. 아, 제가 아까 속성들을 다 주석으로 막았죠. 자, 그럼 첫 번째 거는 왜 offset을 0으로 걸었느냐? HTML 코드를 작성했더니 첫 번째 박스는 어차피 화면에 처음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등장하자마자 재생해라 라는 뜻으로 맨 밑에 도달하면 재생해라. 근데 이미 이만큼 벌어졌으니까 바로 재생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거. 방금 얘가 맨 마지막이거든요. 자, 다시 보시면 자, 요만큼한테 재생을 하죠. 한 요쯤부터 지금 재생을 했잖아요. 자, 박스의 높이가 화면 하단으로부터 어느 정도 거리에 도달하면은 이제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 거리 값을 일일이 수치를 재서 하신다기보다는 100픽셀 정도 떨어지면 작동하라고 했어요. 이거는 약간 그 느낌상으로 값을 찾아가시면 돼요. 근데 요 offset 속성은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이거밖에 방법이 없었는데 요거는 별로 이제 지금은 권해드리지 않아요. 왜냐면은 브라우저 해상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나중에 생긴 게 이거예요.
박스의 상단이 화면 중앙에 왔을 때, 박스의 상단이 화면 중앙에 왔을 때, 박스의 중앙이 화면 중앙에 왔을 때, 얘네가 해상도에 구애받지 않고 작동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거 제외하고 그 다음부터 보시면 상단이 중앙에 왔을 때, 얘도 상단이 중앙에 왔을 때, 얘는 중앙, 박스의 중앙이 화면 중앙에 왔을 때. 근데 보시다시피 상단을 중앙에 놓으면은 조금 맞는 것 같긴 한데, 중앙하고 화면, 박스 중앙하고 화면 중앙하고 맞추면은 이게 스크롤이 되는 가속도가 좀 있으니까 조금 한 박자 늦게 도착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요걸로 그냥 고정해서 쓰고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코드는 요거 한 줄만 넣어주면 돼요. 왜냐면 데이터 속성으로 지가 알아서 돌거든요. 잘 만든 플러그인들은 이래요. 그래도 이런 속성이 작동하는 원리는 그래도 우리가 살펴봤었죠. 네, 일단은 오늘 요 AOS 하나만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실제로 실습하는 시간은 오래 걸리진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아까 이 회원가입 쪽에 HTML 코드만 먼저 준비해 주시고 요 AOS까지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여기에 들어가는 자바스크립트 완성을 하고 나머지 플러그인들 쭉 살펴봐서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다음 주에 마지막 AJAX 프론트엔드 개발의 꽃이죠. 요거를 보고 나면은 이제 React로 넘어갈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내용 각자 정리하시고요. 정리 다 되시면은 자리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